오늘은 살 안 찌는 체질로 만드는 음식 비법 딱 핵심만 알려드릴게요. 맨날 다이어트 실패하는 거, 그거 여러분 의지 탓이 아닐 수도 있어요. 사실은 우리 뇌랑 장이 잘못된 식습관에 완전히 속고 있기 때문일 수 있거든요. 첫째, 식사 순서만 싹 바꿔보세요. 이른바 거꾸로 식사법인데 진짜 간단해요. 젓가락만 써서 채소 먼저, 그 다음에 고기나 생선 같은 단백질 반찬, 그리고 맨 마지막에 밥을 먹는 거예요. 이렇게만 해도 혈당이 확 튀는 걸 막아주니까 밥 먹고 졸린 것도 없고 이따가 폭식할 일도 없어지는 거죠. 둘째, 우리 장 속에 사는 착한 미생물들, 얘네들 밥을 챙겨줘야 해요. 유산균도 좋지만 더 중요한 건 바로 이 착한 균들의 먹이인 식이섬유예요. 이게 진짜 효과 직방이거든요. 예를 들어 밀가루 면 대신에 팽이버섯으로 파스타를 해먹거나 밥 지을 때 렌틸콩이나 귀리 한 줌만 섞어보세요. 이것만으로도 장 환경이 확 달라집니다. 마지막으로 가짜 식욕에 속지 마세요. 혹시 밤에 스트레스 받으면 갑자기 매운 떡볶이나 케이크가 땡길 때 있죠. 그거 사실 배고픈 게 아니에요. 뇌가 나 힘드니까 빨리 보상해줘 하고 소리치는 거거든요. 이럴 때 야식 시키지 말고 딱 십 분만 집 앞에 나가서 걸어보세요. 뇌를 한번 싹 환기시켜주면 신기하게 그 가짜 식욕이 사라집니다. 식사 순서랑 메뉴만 살짝 바꾸고 스트레스성 폭식만 피해도 우리 몸은 완전 건강하게 바뀌기 시작할 거예요..